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동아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한테 조금 재밌는 내용을 가르쳐 주려고 해요. 많은 학생들이 어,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이 구글에 선생님이 어, Teachable Machine이라고 이제 쳐볼 건데요. 이 Teachable Machine이라는 건 뭐냐면요. 하- 어, 영어 그대로 뭐예요? Teachable. 여기 바로 나오네요. Teachable Machine. 가르칠 수 있는 가르칠 수 있는 기계라는 뜻이죠. 자, 이 Teachable Machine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기본 개념을 설명해 줄게요. 자, 어떤 기계가 있습니다. 어떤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기계가 있는데 이 기계에게 야, 이렇게 생긴 거 또는 뭐 이렇게 길더라도 이렇게 생긴 거, 또 이렇게 생긴 거, 어, 이렇게 생긴 거, 모양은 조금 달라도 이 A라는 모양의 엄청 많은 데이터를 이 컴퓨터한테 입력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렇게 생긴 녀석들은 너 뭐라고 이해하라고? A라고 이해해 라고 가르쳐 주는 거죠. 또 이렇게 생긴 것, 또 이렇게 생긴 것, 또 이런 식으로 생긴 것, 이렇게 생긴 것, 이것 또한 이것들을 다 뭐라고 하냐? B라고 너가 학습을 해 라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빅데이터, 굉장히 많은 수없이 많은 테라급의 어떤 거대한 데이터를 컴퓨터에 입력함으로써 컴퓨터가 이건 A구나, 이건 B구나 라고 이해시키는 이것이 바로 뭐냐면 Teachable Machine이면서 우리가 machine learning이라고 해요. Machine learning. 기계가 무엇을 배운다라는 의미인 거죠. Machine learning. 자, 인공지능은요, 이러한 기초인, 기초로 이 빅데이터, 거대한 양의 빅데이터를 통해서 machine learning, 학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럴 땐 A구나, 이럴 땐 B구나를 컴퓨터가 학습을 통해 알게 판단하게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이제 볼 것은요, 구글과 관련이 있는 그 Teachable Machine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검색을 하면 가장 먼저 이렇게 나오고요. 이것을 오픈 소스로 우리에게 무료로 할 수 있게 제공을 해 두었어요. 많은 사람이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시킬수록 이 거대한 machine learning은 좀 더 완벽에 가까운 인공지능이 되는 거죠. 이 Teachable Machine에는요, 총 세 가지의 어, machine learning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이미지를 통해서, 또 하나는 voice, 음성을 통해서, 또 하나는 동작, acting을 통해서, 어, 사실 acting이나 포즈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것을 통해서 어, 기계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럼 한번 간단하게 Get Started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Get Started를 누르면 어떤 것을 할 거냐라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체험해 보려면 이미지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될까요? 피씨를 로그인한 사람은 웹캠이 있어야 되겠고, 웹캠이 없던 사람은 이미지 프로젝트를 할 수 없겠죠. 그런데 여기 이제 그 미리 찍어 놓은 파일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이 Teachable Machine이 컴퓨터를 통해서밖에 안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폰이 있어, 있으면 이걸 검색창에 어, 한번 검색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선생님은 지금 피씨 화면에서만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는 그게 없다라고 하면 어, 그 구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까 했던 똑같은 Teachable Machine을 클릭하면 똑같은 화면이 스마트폰에도 나와요. 똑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좀 안타깝게도 이제 Teachable Machine이 이제 Get Started를 누르면 이, 이 Teachable Machine은 스마트폰에서는 어, 할 수 없는 것으로 이제 나와요. 열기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피씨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저희 집은 이 웹캠, 웹캠이 없는데요. 어떻게 하면 돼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이 스마트폰 사진을 컴퓨터로 옮겨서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여기 오디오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 오디오 프로젝트는 voice, 목소리를 넣어서 또 할 수 있어요. 이러려면 이제 마이크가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마이크가 달린 이어폰만 있더라도 컴퓨터 스피커 잭에 연결해서 하, 활용을 할 수도 있어요. 역시나 이것도 어, 있어야 된다는 좀 단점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 직접 해보아도 좋지만 선생님이 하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훌륭히 어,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 이게 포즈 프로젝트라고 해서 아까 선생님이 포즈 얘기를 했었죠. 어떤 동작을 또 가르치는 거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이미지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해볼 건데요. 자, 이미지 프로젝트를 눌렀더니 여기에 너, 음, 클래스 원, 클래스 투 이렇게 있어요. 선생님, 저는요, 이거 클래스를 세 개, 네 개, 다섯 개까지 만들고 여섯 개 계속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필, 필요하진 않고요. 선생님, 저는요, 딱 세 가지만 한번 해볼 거예요. 세 가지만. 그래서, 어, 선생님은, 음, 먼저 이 첫 번째 클래스 원을요, 클래스 원이라고 하지 않고 보드마카 레드라고 할게요. 그리고 클래스 투는 보드마카 블루라고 하고요. 세 번째 보드마카 블랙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클래스라는 건 뭐냐면, 어, 보드마카 레드라고, 너는 지금 보여주는 이미지들을 보드마카 레드라고 이해해, 보드마카 블루라고 이해해, 보드마카 블랙이라고 이해해 라고 이렇게 정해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웹캠을 통해서 보드마카의 사진을 엄청 많이 찍어서 빅데이터를 이 녀석한테 줄 거예요. 그러면 그 모양에 따라서 이 아이가 아, 보드마카 레드구나라고 인식을 하는 거죠. 또 보드마카 블루라는 것을 또 웹캠을 통해서 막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양은 보드마카 블루로 얘가 학습을 하는 겁니다. 선생님, 웹캠이 없으면요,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죠? 휴대폰으로 여러 장의 사진을 찍어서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진행해도 됩니다. 자, 그럼 선생님은 웹캠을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선생님 교실에서요, 웹캠을 누르면요, 자, 카메라를 이용할 거냐, 허용해라 라고 주고요. 자, 요렇게 나와 있죠. 자, 선생님은 요 빨간색 보드마카 이거를 이 녀석에게 보드마카 레드라고 입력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hold to record라고 돼 있죠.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찍어도 되지만 누르고 있으면 수없이 많은, 어, 이 보드마카가 찍힙니다. 선생님이 지금 거의 이백 장 정도를 찍었어요. 눕혀서도 찍고 뭐 이렇게 해서 찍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될 수 있으면 이 배경이 지금 선생님 교실을 나타내고 있는데 교실이 아니라 아예 하얀 배경이면 훨씬 더 이 녀석이 인식하기가 좋겠죠. 이러한 배경까지도 다 이 녀석은 인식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 이렇게 하얀색 바탕을 두고 이 위에서 이렇게 진행해도 좋습니다만 선생님 손이 지금, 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손이 하나 올리고 하나는 클릭해야 돼서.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레코드가 됐고요. 그러면 이만큼 이제 저장이 된 거예요. 이백구십일 장을 아, 요렇게 생긴 모양들은, 어, 보드마카 레드로 해라 라고 가르쳐 준 거죠. 자, 이렇게 X를 누르면 이백구십일 장의 이미지 샘플이 들어갔다는 걸 여기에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역시 무엇을 할 거냐면요. 웹캠을 눌러서 이번엔 보드마카 블루를 인식시킬 겁니다. 또 막 누릅니다. 자, 여러 방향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얘도 한 삼백 장 가까이 찍어야겠죠. 요렇게 인식을 시키고 학습을 시킵니다. 자, 이백구십, 팔십육 장까지 찍었어요. 자, 그 다음 보드마카 블랙, 이번엔 블랙을 학습시킬게요. 자, 보드마카 블랙을 학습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옆에 모양도 다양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녀석은 다 보드마카 블랙이라고 이해해 라고 지금 다양하게 선생님이, 어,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백구십일 장의 사진을 찍었어요. 그러면 지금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에 대해서 이제 가르쳐 줬고요. 이런 것들을 너희는 이런 것들을 레드라고 이해해. 요 녀석은 블루라고 해. 요 녀석은, 그리고 요 녀석은 블랙이라고 해 라고 선생님이 지금 가르쳐 줬죠. 그리고 뭐 합니까? Train model, train model 이렇게 이걸 눌러요. 그럼 얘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학습, 트레이닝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옛날에, 어, 사람들의 얼굴을 보여주면서 나는 고양이과다, 뭐 개과다, 강아지형이다, 뭐 이런 거를 하는 어플이 있었는데요. 그 어플이 정말 대박을 쳤었죠. 이런 어플의 원리가 뭐예요? 머신러닝을 통해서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자, 사진이 거의 지금 거의 구백 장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 트레이닝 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어, 대기하고요. 계속 트레이닝 시킵니다. 잠시만 기다리겠습니다, 우리가. 자, 배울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세요. 컴퓨터의 사양에 따라서 조금 다릅니다.
자, 여기 지금 음, 아직까지 트레이닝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어, 거의 다 지금 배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쭉 지금 조금만 시간을 오십 바 이게 될 수 있을 있도록 기다려 줄게요. 상당히 많은 양의 이미지를 이제 넣었기 때문에 어, 아마 이제 학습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자, 이 지금 Teachable Machine에서 이제 가르친 이 machine learning은 여러분들이 entry를 통해서도 할 수 있어요. 그건 이제 시간이 되면 선생님이 한번 다루어 보기도 할 텐데요. 어, Teachable Machine보다는 정확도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어, 가능한 시간이 화, 어, 가능하다면 그때 이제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다 됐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녀석이 이제 이렇게 학습을 했고 제대로 학습했는지 볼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선생님이 먼저 파란색 보드마카를 가져다 댔더니 뭐래요? 보드마카 blue일 가능성이 몇 프로래요? 자, 이렇게 보여주니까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라 그러죠? 자, 이렇게 보여줘도 구십사 퍼센트. 자, 이렇게 요, 옆으로 보여줄게요. 선생님 옆으로 보여준 걸 좀 더 많이 보여줄 걸 그랬나 봐요. 자, 지금 요렇게 보여주니까 구십. 선생님이 요렇게 이 세로로 세운 모습을 많이 이 녀석에게 사진을 가르쳤기 때문에 이건 거의 정확하게 맞추죠. 자, black을 한번 해볼게요. Black. 어, black을 가져다 대니까 black의 어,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죠. 자, red가 막 뜨기도 해요. 자, 여기 보면 black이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자, 선생님 왜 정확하게 이렇게 했는데 왜 이 red 한번 해볼게요. Red 혼동을 하긴 하지만 백 퍼센트 거의 맞추죠. 자, 신기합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것들을 어, 보여줬을 때 선생님이 정확하지 않은 것도 있네요. 여기 바가. 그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 지금 여기 보면 배경이 지금 있죠. 얘가 인식하는 건 이 요 보드마카뿐만이 아니라 보드마카뿐만 아니라 여 다양한 배경을 또 보고 있는 거고요. 선생님이 잡고 있는 손 모양까지도 인식을 하기 때문에 어, 가급적 여러분들이 이 Teachable Machine을 활용할 때는요, 카메라를 고정시켜 놓고 물건만 이렇게 예, 보여주는 게 좋아요. 지금 딱 보여주는데 보드마카 블랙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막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 아, 제대로 작동을 하는구나 라고 알면 되고요. 여기 보면 export model 이렇게 있죠. 이걸 누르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 에이치티엠엘 코드 이, 이걸 통해서 이 코딩을 통해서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만들 수도 있고 그런데, 텐서 이게 여기 보이죠? TensorFlow 이게 요새 되게 핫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머신러닝을 해서 인공지능 만들 때 이제 하는 건데, JavaScript라는 이 조금 어려워요. 요런 이제 컴퓨터 언어를 통해서 이렇게 작성이 된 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요 바로 프로그램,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가져갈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좀 에이치티엠엘을 공부하고 C 언어, 컴퓨터 언어를 좀 배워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그런 것들도 배우기도 하거든요. 그걸 통해서 이제 좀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배웠던 건 뭐냐면 인공지능의 기본 원리인 머신러닝에 대해서 배운 거고요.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많은 양의 어, 사진을 컴퓨터에 입력한 걸 우리가 빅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죠. 수 더 많은 양의 사진이 <clears throat> 입력이 되고 이 녀석이 합, 학습을 많이 할수록 정확도는 어떨까요? 더 올라가게 되겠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다뤄본 Teachable Machine을 통해 인공지능의 기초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시간이 된다면 엔트리에서 우리가 이것을 이제 한번 코딩을 통해서 해보는 것도 해보면 좋겠는데, 동아리 시간이 모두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팔월 이일까지 아직까지도 우리가 어, 해야 될 어, 그 코딩 파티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어, 그건 적절한 시기에 선생님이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이 녀석은 대체 뭐라고 할까요? 컴퓨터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